자, 안녕하셨어요. 그동안 잘 지내셨나요? 자, 오늘도 저와 함께, 오늘은 일어나서 저와 함께 즐겁게 한번 운동해 볼게요. 자, 다 같이 자리에 일어나서, 자, 발은 자, 어깨 넓이로 벌리시고, 자, 일어나 준비해 주세요. 자, 음악 주세요. 자, 손 허리하고, 자, 크게 손 올려서, 자, 손등 붙였다가 다시 내려옵니다. 자, 음악 조금 더 크게 해주세요. 자, 가슴 활짝 열고, 자, 양손 허리, 자, 목 운동부터, 자, 반대, 자, 그대로 뒤를 한번 바라보세요. 자, 반대로, 자, 천천히 바닥도 한번 바라보세요. 자, 천장도 한번 바라보시면서, 자, 목 돌리기 한 바퀴만, 자, 반대로, 자, 그대로 양손 어깨 올려서 어깨 돌리기. 자, 천천히 하세요. 자, 반대로. 자, 크게 돌릴게요. 크게. 자, 한 번 더. 자, 반대로. 자, 양손 앞으로 나란히 손끝만 당기세요. 자, 이번엔 손목도 한번 꺾어주시고, 자, 팔 옆으로 쭉 당기면서 고개는 반대로 돌리세요. 자, 반대 손도 손가락만 쭉 당기세요. 자, 손목도 한번 꺾어주시고, 자, 팔 쭉 당기고 고개는 반대로. 자, 양손 허리 짚고 허리 돌리기 크게 돌리세요. 자, 이제 반대로도 한번 돌리고, 자, 옆구리 운동. 자, 반대. 자, 한 번 더. 자, 그대로 무릎을 구부려서 스쿼트 자세로. 자, 어깨 한번 눌러줍니다. 자, 반대 어깨도 한번 누르고. 자, 한 번 더.
자, 오른쪽을 바라보세요. 뒷다리 한번 쭉 늘려줍니다. 자, 앞에 무릎도 살짝 누르고. 자, 이제 반대발 뒷다리 한번 쭉 늘려주시고. 자, 앞에 무릎도 한번 살짝 눌러주세요. 자, 발을 모아서 그대로 무릎 돌리기. 자, 반대로 돌리세요. 자, 이제 그대로 손목 한번 툭툭 털고. 자, 발목도 한번 돌려주세요. 자, 반대 발목도 한번 돌리고. 자, 깍지 껴서 그대로 위로 올려주세요. 자, 오른쪽도 한번 당겨주시고. 자, 왼쪽도 한번 쭉 당겨주십니다. 자, 그대로 쭉 내려와서 숨 한번 크게 들이마시고, 후, 한 번 더. 후. 자, 잘하셨어요. 자, 이번에는 노래가락 차차차 노래 맞춰서, 자, 숟가락 율동이라고 해요. 자, 숟가락 율동을 하는데 숟가락을 가지고 할 거예요. 자, 지금 숟가락이 준비가 안 되셨죠? 자, 아무 숟가락이나 집에 있는 아무 숟가락이나, 자, 배스킨라빈스에 있는 아이스크림 떠먹는 플라스틱 숟가락도 되고, 밥주걱도 되고, 자, 밥 먹는 스탱 숟가락도 되고, 모든 숟가락이란 숟가락은 다 됩니다. 숟가락처럼 생긴 건 주걱도 됩니다. 자, 이거 숟가락을 이용해서 한번 해볼게요. 자, 처음에 이제 전주가 나오면 따가닥 따닥 소리가 그리 나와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차차차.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차차차. 자, 이게 전주예요. 아직 계속 전주입니다. 자, 엇박으로 나가. 쿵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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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쿵짝. 반대. 네 번 내려갑니다. 자, 네 번 내려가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오른쪽으로 한번 춤추고 왼쪽으로 한번 춤춰서, 자, 대각선으로 박수 네 번 쳐요. 하나, 둘, 셋, 넷, 차차차, 차차차. 이러면 전주가 끝나요. 자, 전주가 끝나면 이제 무릎을 두드릴 거예요. 자, 무릎 한 번, 자, 반대 무릎 한 번. 자, 그리고는 네 번을 박수 치는데, 하나, 둘, 셋, 넷, 무릎, 자, 무릎. 자, 하나, 둘, 셋, 넷. 자, 제가 무릎 이렇게 한 바퀴 돌리면서 박수 치는 거는, 자, 사방을 친 거야. 아래, 위에, 위에, 아래. 자, 왜 위에 치냐? 팔을 높이 들게 하기 위해서. 자, 무릎을, 자, 왼쪽 무릎 한 번, 오른쪽 무릎 한 번. 하나, 둘, 셋, 넷. 이 동작이 계속되다가 얼씨구 절씨구가 나와요. 그러면 무릎 치고 박수 쳐. 얼씨구 절씨구 차차차 차차차 지화자 좋구나 차차차 차차차. 계속 이 동작을 계속합니다. 자, 저를 따라 하시면 되는데, 자, 간주가 나면 또 엇박 박수 네 번 쳐요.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네 개 어깨춤을 추고 왔다 갔다 하시면서 박수를 네 번 치고 차차차 차차차 그러면서 일 절하고 똑같이 한번 합니다. 자, 노래가락 차차차 노래에 맞춰서 한번 숟가락 율동을 한번 해볼게요. 자, 음악 주세요. 자, 차차차. 자, 차차차 박수. 자, 반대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대각선. 차차차. 자, 무릎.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둘. 자, 얼치고. 차차차, 차차차. 차차차, 차차차. 아니 오지는 못하리라. 차차차. 한 번 더. 반주. 자, 반대. 자, 어깨 춤 추세요. 자, 대각선으로. 차차차. 무릎 두드려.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자, 얼씨구. 차차차, 차차차. 차차차, 차차차. 아니 오지는 못하리라. 차차차. 한 번 더. 하나, 둘, 셋, 넷. 쉬고. 잘하셨습니다. 자, 숟가락 가지고 한번 해보니까 어때요? 자, 숟가락 가지고는 난타도 하고 여러 가지 동작을 많이 하는데 오늘은 율동을 한번 보여드렸습니다. 자, 시간 될 적마다 숟가락을 가지고 집에서 많이 연습해 보시면서 자, 한번 춤도 즐겨보시고 운동도 많이 열심히 해주시기 바랍니다. 자, 이제 마무리 운동 해보겠습니다. 자, 손허리하고 자, 발을 어깨 넓이로 벌려서 자, 고관절 한번 움직여 보겠습니다. 자, 쿵, 쿵. 자, 쿵, 쿵. 자, 제자리에서 걸으세요. 자, 팔을 크게 움직일 겁니다. 자, 시작.
피고
자, 옆으로 가요. 자, 다시 처음부터.
철새 따라 찾아온 총각 선생님,
자, 옆으로. 자, 어깨 돌리고.
열아홉 살 섬새치가 순정을 바쳐 사랑한 그 이름 총각 선생님,
자, 반대로 걸으면서 하세요. 자, 노젓 거예요. 밀었다가 당기고. 반대.
가지를 마오
자, 앞에서.
가지를 마오.
자, 제자리 걸으세요. 자, 시작.
구름도 쫓겨가는 섬마을에
옆으로. 자, 다시 위에.
무엇하러 왔는가
자, 옆으로 걸으면서.
선생님,
자, 어깨 돌리기. 제자리 걸으면서.
별처럼 쌓인 바닷가에 시름을 달래보는 총각 선생님,
자, 반대로. 자, 노젓기 네 번 하세요.
서울에나 가지를 마오
반대로도 네 번.
가지 마요.
다시 한번 어깨 돌리기.
열아홉 살 섬새치가 순정을 바쳐 사랑한 그 이름 총각 선생님,
자, 반대로. 노젓기 밀었다가 당기고.
서울에나 가지를 마오 가지를 마요.
자, 반대도. 자, 오른손 크게 돌리세요. 자, 반대.
가지 마요.
양손 다 제자리 걸으세요. 자, 소리 한번 크게 질러볼게요. 야! 잘하셨습니다. 자, 오늘도 하루를 즐겁게 지내시면서, 자, 운동 열심히 하시고 건강 잘 지키시면서 다음에 또 건강한 몸, 몸과 마음으로 또 만나 뵐게요. 수고 많이 하셨습니다.